땅을 뺏어가 이놈들아!
뭐야! 조선 대대로 물린 옥토요! 어느 놈이 손을 대요!
내 눈에 연기 들어가기 전에 어림없는 사장이야 이놈들아!
으야야!
이 땅을 뺏어가려면 나부터 죽이고 뺏어가 이놈들아!
조선 태형력, 내 말을 안 들으면 다 맞아 죽는다. 무조건 두들겨 패! 두들겨 패! 조선 감옥력, 조선 천지가 다 감옥이다. <laughs> 다 체포해! 빨리빨리 체포해! 아가야라 띠생쟁이, 무서운 맛을 똑똑히 보여주겠다. 한 놈도 빠지지 말고 다 잡아들이라. 천황폐하를 욕되게 한 놈들이 어떻게 되는지 똑똑히 보여주겠다. 하나, 앞에 총! 앞으로 컷! 너희들도 천황폐하께 충성을 다하라. 똑바로 해! 앞으로 컷!
다들 잘 들어라. 천황폐하께 충성을 다하라. 그것만이 너희들이 살 길이다. 여기 이놈들은 난동을 부린 주동자들이다. 헌병, 줄 맞춰. 대니폰 제국에 반항하고 천황폐하를 욕되게 한 놈들이 어떻게 죽는지 잘 봐둬라. 헌병, 사격 준비. 좋다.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같이 천황폐하 만세를 외쳐 부르면 저놈들 목숨만은 살려주겠다. 다 따라 외쳐라. 천황폐하 만세! 헌병, 일어선, 뒤로 돌아, 앞으로 간, 일치, 네, 삼, 시, 일치, 네, 삼, 시, 일치, 네, 삼.